정부를 장악했고 국회가 민주당이 장악했어. 제일 야당 백칠 명의 국민의힘당 의원들은 사람 취급을 하지 않고 깔아뭉개고 있어. 따라서 여의도 국회는 대한민국 국회가 아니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회의장으로 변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어떻습니까? 국회가 있습니까? 국회는 국민대표자 회의가 줄임말인데 지금 여의도에는 민주당 국회의원 의원총회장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한덕수 국무총리를 특검에서 영장을 기각했다는 이유로 이제 법원을 말살시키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의 특검을 만들어가지고 무더기로 구속하고 무더기로 압수수색하고 드디어는 교회까지 압수수색을 하게 일, 사랑제일교회를 비롯해서 무슨 혐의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하고 수십 명의 수사관들이 달려드는지, 북한의 평양에서나 있을 만한 일을 이재명 정권 아래서 종교 탄압까지 강행되고 있다 이 말이. 국민이 분노할 일이다. 한미 정상회담이 실패로 끝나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성공했다고 속이는 정권이 이재명 정권입니다. 이재명은 어제 그저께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고 국회 민주당 의원들도 국민이 뽑았기 때문에 국민이 뽑지 않은 판사들을 특별재판소를 만들어가지고 이리저리 돌리는 것은 대통령과 국회의 권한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 대통령과 국회의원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땅에서 솟은 사람들입니까? 헌법에 근거해서 뽑혔고 헌법에 근거해서 헌법 의무를 지키도록 되어 있는데 이 헌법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이 자리에 계신 우리들이에요. 국민이 헌법을 만들었어. 이재명이가 만들었나? 민주당 의원들이 만들었나? 국민이 헌법을 만들었어. 국민이 국민투표로.